우선 고령의 환자분들은 장시간 수술을 견뎌내는 능력이 젊은 분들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최대한 빨리 잘 끝내는 거를 목표로 두었고, 일반적으로 인공관절 수술이 한 30분에서 40분 걸리는데 최단 시간인 30분 이내로 수술을 끝내서. 안녕하세요. 바른세상병원 관절센터 센터장 정구황 원장입니다. 자, 이제 수술했던 사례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환자분의 엑스레이를 보면은 가장 먼저 무릎 엑스레이 찍은 거를 확인해 보면 이게 우측 무릎이고 이게 좌측 무릎입니다. 우측 무릎은 관절염 4기고 좌측 무릎은 관절염 3기입니다. 양쪽 다 관절 간격은 거의 다 좁아져 있는데 우측은 완전히 간격을 찾아볼 수가 없고 좌측은 미세하나마 관절 간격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극도 우측에 비해서 좌측이 작기 때문에 골극이라 하면은 이렇게 조그맣게 튀어나온 뼈를 말하는데 여기에는 크게 뼈가 튀어나왔죠. 이게 골극입니다. 골극이 크고 관절 간격이 완전히 붙어있는 관절염 4기, 그리고 골극이 작게 있으면서 관절이 거의 없는 관절염 3기, 왼쪽 무릎은 관절염 3기, 우측 무릎은 관절염 4기를 볼 수 있고, 이 무릎 전체를 찍은 엑스레이를 봐도 오른쪽 무릎은 완전히 내측이 붙어서 오다리 변형이 심하게 왔습니다. 이거를 각도로 재보면 23도 이상이 나오고 좌측, 관절염 3기였던 좌측도 한 6도 정도의 내측 내반 변형이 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이 좌측에 비해서 확실히 오다리 변형도 심하고 관절 간격도 많이 좁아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술은 우측만 진행했습니다. 환자분의 연세가 많아서 양측이 다 수술이 필요한 상태이긴 했으나 환자분의 연세를 고려했을 때 더 심한 우측 무릎을 먼저 수술을 하고 회복이 다 된 후에 좌측 무릎도 진행하는 것을 계획으로 잡았고 우선 우측 무릎을 시행을 하였습니다. 우측 무릎에 인공 슬관절 전치환술을 한 상태입니다. 안 좋았던 관절을 다 커팅을 해내고 새로운 인공관절을 껴넣는 작업을 하였고 수술은 한 30분 정도 빠르게 끝냈습니다. 수술이 빨리 끝났고 출혈이 적었기 때문에 별다른 수혈도 없었고 바로 일반적인 젊은 환자분들과 똑같은 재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인공관절 수술 전후로 환자분의 다리의 전체 사진을 다시 찍어보면 우측 무릎에 이 오다리 변형이 심했었던 거에서 다리가 왼쪽 다리에 맞춰져서 똑바르게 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봇 인공관절을 통해서 이 왼쪽 다리에 맞춰서 다리 길이와 다리의 휜 정도를 똑바르게 펴놓는 수술을 진행하였습니다. 수술 후에 지금 아직 이게 13일째 됐을 때 엑스레이를 찍었기 때문에 다리가 약간 짝다리로 서 있어서 똑바라 보이진 않지만 다리의 정렬 상태는 우측과 왼쪽이 똑같습니다. 나중에 엑스레이를 다시 찍어보면은 이게 완전히 똑바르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현재 아버님 13일째 잘 걷고 계시고 재활도 잘 하고 계시고 앞으로 한 2달 정도 지나면 통증 없이 모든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고령의 환자분들은 장시간 수술을 견뎌내는 능력이 젊은 분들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최대한 빨리 잘 끝내는 거를 목표로 두었고, 일반적으로 인공관절 수술이 한 30분에서 40분 걸리는데 최단 시간인 30분 이내로 수술을 끝내서 특별하게 부작용 없이 수혈도 없이 재활에도 문제 없이 잘 끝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인공관절 수술하기에 가장 좋은 나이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최근 연구 결과들은 25년 이상 인공관절을 사용하는 경우가 90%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